본래 이제 그 마크 와이저가요, 1890년대에 유비쿼터스 컴퓨팅을 외쳤습니다. 그때 마크 와이저가 유비쿼터스 컴퓨팅을 주창할 때는요, 정말 이 컴퓨터, 그때 마침 PC가 막 출현을 했습니다. 이 PC가 너무나 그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기는 하는 그런 도구인데 너무나 그 불편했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나 일부 전문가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1세기 이 컴퓨터는 누구나 이 컴퓨터를 아주 간단하게, 그 다음에 아주 이지 컴퓨팅, 그냥 손쉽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미래의 컴퓨터 비전을 유비쿼터스 컴퓨팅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렇게 그 컴퓨팅 한계 저렴해지고 컴퓨터를 사용하기 쉬워지고, 그 다음에 모바일이 등장하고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게 되어지면서 마크 와이저가 꿈꾸었던 유비쿼터스 컴퓨팅 비전은 실현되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마크 와이저가 유비쿼터스 컴퓨팅을 주창했을 때는 모바일도 존재하지 않았고 인터넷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바일과 인터넷에 의해서, 스마트 혁명에 의해서 사실상 유비쿼터스가 실현되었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사물 인터넷 시대라고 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환경은요, 사람, 사물, 공간 이렇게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초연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완벽한 ubiquitous networking, ubiquitous computing이 실현되었죠. 근데 이제는요, 컴퓨팅의 대상이 아니었던, 그 다음에 네트워킹의 대상이 아니었던 이런 사물에 컴퓨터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통신 기능을 탑재해가지고 마침 사람과 사물 사이에, 사람과 사람이 컴퓨팅을 하고 통신을 했듯이 사람과 사물, 그 다음에 사물과 사물 사이에도 마음대로 자유롭게 서로가 소통하고 컴퓨팅하고 서로가 제어하면서 최적의 생산성을 높이는 어떤 그런 상황을 사물 인터넷, 사물 컴퓨팅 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